네, 안녕하세요. 프로대국을 한 수 한 수 쉽게 설명해드리는 흑백바둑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대국은 KB 바둑리그 10라운드 박정환 구단과 류민형 구단의 대국을 준비해봤는데요. 박정환 구단은 굉장히 두텁고 침착하게 두어가면서 이창호 구단 같은 스타일을 구사하고요. 류민형 구단 엄청나게 전투적인 기사입니다. 과연 두 선수의 대국 어땠을지 같이 한번 보시죠. 자, 대국 시작하기 전에 흑백바둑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류민형 구단이 흑이고 박정환 구단이 백이었습니다. 자, 소목, 양소목으로 두어왔고요. 자, 화점 소목으로 판을 짜 나가고 있죠. 자, 나래자 굳힘이 이제 이세돌 알파고 이후에 잘 안 두어졌던 적이 있어요. 그런데 다시 한번 실리의 중요성이 부각이 되면서 나래자 굳힘도 굉장히 많이 두어지는데요. 이 수는 이제 높게 온다면 예전처럼 붙이고 끌면서 뛰어가고요. 뭐 이런 자리에 붙이면은 그 당시에는 백이 조금 활발하다고 했는데 막상 흑도 이 양쪽의 실리를 차지한 게 작지 않다고 해서 다시 두어지는 추세고요. 그래서 뭐 밑으로 오면은 이제 나래자로 온다면 입구자나 나래자로 지켜가면서 판을 짜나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류민형 구단도 두텁게 입구자를 선택을 했고요. 자, 여기서 박정환 구단 좌상 쪽을 눈목자로 굳히는데요. 뭐 이 수로는 벌려가는 수도 당연히 가능하고요. 아니면 하나 어깨 짚어두면서 상대방이 받아주면 손을 빼고 벌려가고요. 안 받아주고 다른 곳을 둔다면 이제 막을 기회를 보면서 두어가는 포석들도 종종 보여지는데, 일단 박정환 구단의 선택은 좌상 쪽을 붙여갔고요. 자, 다가오는 자리 좋은 자리죠. 우변 쪽을 넓히면서 이 돌에 대한 압박도 할 수 있는 좋은 자리입니다. 자, 들어가니까 나래자로 붙이고요. 자, 이곳 하변 쪽을 벌렸을 때, 어깨 짚어가네요. 자, 이곳 이 나래자로 붙인 장면에서 어깨 짚어가는 수는 언제든지 또 두어갈 수 있는 수이기 때문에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밀면은 한 칸 띄고 위쪽으로 밀면은 이렇게 한 칸이나 뭐 나래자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나래자로 두면 이제 반대쪽으로 붙여가면서 활용을 해서 둔다는 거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위로 밀어 올리니까 박정환 구단도 뛰어갔고요. 자, 여기서 한 칸 뛰어가면서 류민형 구단이 우하쪽 한 점을 조금 더 확실하고 크게 제압을 하려고 하는데요. 자, 어깨 짚어간 수가 좋았고요. 자, 여기서부터 박정환 구단의 타개와 류민형 구단의 공격이 맞붙게 되는데요. 자, 일단 집으로 이득을 보는 눈목자 한방 선수 교환을 해두고 두 칸 뛰어나갑니다. 자, 흑도 이돌을 공격하기 위해서 하나 들여다보고 한 번 더 들여다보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백이 그냥 이어주는 거는 이 자리까지 막게 되면서 물론 백이 탈출은 가능하지만 조금 실속이 없다고 볼 수가 있죠. 흑의 이 공격하는 자세가 나쁘지 않고 아래쪽까지 넘어가서 그렇기 때문에 박정환 구단도 조금 강력한 타개 수법을 준비해봤는데 이 어깨 짚어간 수가 좋았어요. 이곳을 막는다면은 이제 이 자리를 미는 수를 하나 교환을 하고 이런 자리까지 교환을 하고 연결을 할 수도 있고요. 조금 더 흑의 덩치를 키워놔서 부담스럽게 만들겠다, 그런 의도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류민형 구단도 일단은 아래쪽을 막아가면서 이 굴복을 빠르게 시키고 싶었던 것 같은데 박정환 구단이 한술 더 떠서 이곳을 치받고 끊는 수를 진행을 해요. 자, 얼핏 보면은 지금 이 두 점이 잡히기 때문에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 두 점을 잡으면 하나 단수치고 때릴 때 아래쪽을 끊어 잡을 수가 있겠죠. 요거는 흑이 좋지가 않습니다. 아래쪽이 뻥 뚫려서. 이렇기 때문에 류민형 구단도 일단은 나가는 수를 선택을 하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도 물론 이 아래쪽 한 점을 잡을 수는 있지만 흑의 돌이 두 점을 잡고 있는 게 아니라 백의 모양을 관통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여기를 밀리게 된다면 백이 이렇게 봉쇄가 되면서 좋지가 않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박정환 구단도 일단 이곳을 막아가는데요. 막아간 수가 굉장히 두터웠어요. 자, 물론 흑이 연결을 해가면서 실리로는 많은 손해를 보게 됐지만 이곳 중앙 쪽을 다시 한번 꼬부리고 봉쇄를 하고 두 점은 잡혔지만 이곳을 이어가면서 우하 쪽에서 이 네 점을 희생하고 두텁게 한 점을 연결해가면서 포인트를 올렸다고 볼 수가 있고요. 백의 모양이 굉장히 두텁죠. 그렇기 때문에 이 초반에 류민형 구단이 한 칸 뛰어났던 돌들이 이제는 세력이 아니라 만약에 손을 빼면 오히려 공격을 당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흑도 벌려두는 선택을 하는데 박정환 구단 그냥 상대방의 집을 크게 안 주겠다 마음 먹고 나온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뛰어 들어갑니다. 자, 흑으로서는 굉장히 불만족스러울 수밖에 없는데요. 자, 한 칸 뛰어가지만 붙여가고요. 이곳을 들고 치받을 때 찔러가면서 어쨌든 흑돌의 안정을 취할 수밖에 없는데 밀어가는 자세가 너무 기분 좋죠. 이 한 칸 껴둔 돌과 호응을 하면서 받지 않는다면은 젖혀가면서 두 점을 제압해서 굉장히 두터운 형태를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흑도 일단 중앙 쪽을 붙여가지만 한 번 더 치받는 수가 너무 기분 좋은 수예요. 이곳을 막자니 젖히는 수가 눈에 보이고요. 그렇다고 늘자니 끼워가는 수가 있겠죠. 끊을 수가 없겠네요. 자, 이거는 흑이 둘 수가 없겠죠.
자, 그래서 류민형 구단도 눈물을 머금고 빈 삼각으로 연결을 하는데, 그렇게 보니까 이제 이 돌, 지금 이 이은 연결한 돌 왼쪽에 있는 돌의 효율이 너무 떨어졌다고 볼 수가 있고요. 박정환 구단 한 칸 띄워두는 교환을 하고, 네, 한번 중앙 쪽까지 젖혀두고 확실하게 끼워 이으면서 우변 쪽에서도 야무지게 살아가는데요. 네, 보시면은 흑이 기분 좋게 공격을 하려고 했던 백돌들이 너무 쉽게 쉽게 타개가 되면서 초반부터 빠르게 승기를 잡았다고 볼 수 있고요. 역시 박정환 구단 침착하게 이렇게 타개를 해가면서 상대방에게 맞춰주는 것 같지만 바둑의 균형은 또 자기 쪽으로 기가 막히게 끌고 들어오죠. 자, 여기를 또 밀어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은 흑이 다른 큰 자리를 지금 두고 싶은데 마땅히 둘 자리가 보이지 않고요. 그렇다고 이런 자리를 밀리게 되고, 네, 다시 한번 밀리게 된다면 너무 두터운 형태가 돼버리겠죠. 그래서 류민형 구단이 집으로도 좀 애매한 이 두터워 보이긴 하지만 그렇게 또 두텁다고도 볼 수 없는 약간 공배스러운 자리를 둘 수밖에 없고요. 자, 여기 상변까지 벌려가면서 백의 모양을 다시 한번 키워가고 있는데요. 자, 일단 때리고, 네, 요 교환은 뭐 언제든지 흑이 할 수 있는 교환이고요. 자, 그래서 단수를 치니까 박정환 구단 한 술 더 떠서 그냥 이 상변 쪽은 무시를 하고 이 아래쪽 대마가 어쨌든 흑의 두터운 세력권 안에 갇힐 수도 있기 때문에 확실히 파고들면서 사는 수를 선택을 하는데요. 네, 굉장히 냉정한 수라고 볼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이곳을 두면은 밀고요. 젖혀서 잡으러 오면 찝고 뭐 이런 식으로 두면서 쉽게 또 안정을 취할 수 있는 돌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거의 한 90% 이상 살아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확실하게. 자, 이제 류민형 구단으로서는 어쨌든 두터움을 활용하면서 상대방 돌을 공격을 해야 되는데, 자, 이 상면 쪽을 파고 들어오니까 박정환 구단이 눈목자로 네, 다시 한번 굉장히 기분 좋은 행마를 해 나갑니다. 자, 이 수는 뭐 밀어 올리는 자세도 좋고요. 아니면 나중에 막아가면서 안형을 갖출 수 있는 일석이조의 자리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이곳을 교환을 하고 이제 날일자로 두면서 공격을 하는데 그냥 지키는 순간 맛보기라고 볼 수 있어요. 바깥쪽을 씌우면 이곳을 막아가면서 쉽게 근거를 확보할 수 있고요. 이 안쪽을 파고들면은 이렇게 밀어가면서 마찬가지로 바깥쪽으로의 탈출이 어렵지가 않겠죠. 자, 흑이 이제 네, 일단은 바깥쪽 한 칸을 뛰어가면서 쉬어가는데, 자, 막습니다. 자, 막아서는 뭐 거의 살았다 볼 수가 있고요. 예, 류민형 구단 입장으로서는 지금 답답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 형태로 집이 굳어진다면 덤을 네, 한 번 더 받더라도 비슷할 정도, 한 번 오히려 흑이 덤을 받더라도 비슷할 정도로 바둑이 백 쪽으로 좀 많이 기울었다고 볼 수 있고요.
그렇다고 상변 쪽에 대한 공격도 쉽지가 않고요. 자, 그래서 일단 우하 쪽을 붙여가면서 패를 내는 수를 선택을 하는데요. 자, 그냥이면 뻗어서 붙인 수가 잡히게 되겠죠. 자, 이곳을 패를 결행을 하는데, 자, 늘고 일단 네, 팻감 공작입니다. 자, 팻감을 만들려고 하는데요. 자, 박정환 구단도 쉽게 물러서지 않죠. 오히려 팻감 공작을 역으로 내 상대방의 모양에 흠집을 내고 딱 지켜줍니다. 이제 자, 하나 젖혀주고 네, 입구자로 딱 지키게 돼서는 물론 어느 정도 팻감은 확보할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 네, 하나 더 늘면서 네, 좀 더 확실하게 팻감을 사용하기 위해서 두어 가지만, 이거는 이제 너무 사이즈가 큰 패이기 때문에 박정환 구단이 상변 쪽을 받아줄 여유가 없어요. 어쨌든 내 패를 시원하게 해소하면서 우하 쪽 붙여가면서 또 흑을 잡는 수까지 생겼죠. 자, 이래서는 흑 입장에서는 상변 쪽을 네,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상변 쪽을 잡더라도 바둑이 좋은지 모르겠는데, 지금 우하 쪽 잡히는 막까지 남아있고 상변 쪽 백돌들도 잡을 수가 없어요. 박정환 구단이 완벽한 이제 우하, 우변 그리고 상변까지 세 번째 타개를 보여주는데요. 자, 이곳을 밀고 나올 때 네, 찝은 수가 좋았죠. 자, 단수 치고 이을 때 두 점을 잡혀주는 거는 일단 살아있는 궁도고요. 그렇다고 이곳을 이어서 두 점을 살리자면 잇고 이으면서 오히려 네 점이 뜯기면서 살게 되겠죠. 안 됩니다. 자, 그래서 류민형 구단이 생각한 게 여기를 한 번 더 찍고 둘 때 먹여치면서 패 모양을 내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박정환 구단 가만히 때려내고 둘 때 딱 이곳을 잇습니다. 자, 이수의 의도는 이제 때리고 이으면서 자연스럽게 이쪽을 지키면 이 한 점을 끊어 잡으면서 패 없이도 살 수가 있고요. 자, 그렇다고 류민형 구단이 이곳을 끊어온다면 단수 치고 둘 때 때려내면서 물론 내 패감도 없긴 하지만 만약에 흑이 패를 이긴다고 하더라도 네, 흑이 패를 뭐 이긴다고 하더라도 뭐 이런 형태가 되겠죠. 패를 이겨도 뭐 백이 빵빵 때리기만 하면 상변 쪽 어느 정도 잡히긴 했지만 흑의 모양이 너무 네, 엷어지기 때문에 둘 수가 없고요. 뭐 아니면 여기는 때릴 필요 없이 뭐 이렇게 이어주기만 하더라도 이 흑이 살아갈 때 뭐 이렇게 살아야 되나요? 뭐 늘어서 살아갈 때 우하 쪽을 잡는다면은 집으로 거의 30집 가까이 벌어졌을 정도로 말이 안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흑이 이 패를 결행할 수도 없고 버텨갈 수도 없는 장면이기 때문에 116수 만에 박정환 구단이 승리를 거두게 되었는데요. 자, 이번 바둑 보면은 초반부터 우하 쪽에서 타개 시원하게 두텁게 정리를 하고 다시 한번 우변 쪽을 타개를 해 나가면서 초반부터 빠르게 박정환 구단이 우세를 가져갔다고 볼 수 있고요. 거의 류민형 구단으로서는 그냥 압도적인 그런 박정환 구단의 실력에 절망을 할 수밖에 없었던 대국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제가 준비한 대국 굉장히 빨리 끝났는데 앞으로도 두 선수의 성적을 기원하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